반갑습니다. 브롤러들 테드입니다. 브롤스타즈 플레이하면서 옷은 법제 지렸고 <laughs> 아 이거 진짜 솔직히 양 게임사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조금 궁금하긴 한데 <laughs> 어, 꿀잼 지렸고 일단 음악 켜! 그래서 오늘 신규 맵이죠. 공식적으로 뜬 거는 인게임에서 지금 처음인데 바로 불규칙 아, 블럭 맵이 떴습니다. 지금 연습을 충분히 이 맵에서 안 뛰어봤는데 Your 얼굴, Your face, Your 와꾸 겔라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켈라예요. <laughs>
아 너무 방송용 인사야. 아 노잼이야 진짜.
그래요? 아, 그래서 이번에 좀 얌전한 컨셉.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켈라입니다.
아 그래, 그래도 또 노잼이야.
<laughs> 아, 뭐야?
<laughs> 오케이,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번 하는 거야? 네.
<laughs> 픽하고 저희가 가보도록 할게요. Let's brawl! 오케이, 첫 번째 바로 걸렸네요. Your face, your 얼굴, your 와꾸 겔라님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타라랑 진을 좀 갖고 왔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잘해라 겔라야.
참고로 흔치 않은 조합이에요, 이거. 네, 흔치 않은 조합입니다.
흔치 않죠? 말 그대로 핑크, 핑크 조합, 핑크 조합.
딱 보시면 알 거예요.
남자 핑크 아닙니까 여러분들? 뭐야
네, 저 핑크 좋아하거든요. 제 몸에 핑크도 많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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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 뭐가 많아?
핑크.
잠깐만, 일단 여기 짜시, 여기 짜시. 여기 조금 봐줘야 될 것 같거든. 레온 들어와서.
네, 레온, 레온 잠깐만요. 저희 레온이 세갖고.
야 레온 너무 아프다.
네.
야 레온 너무, 우와 레온 개 아프다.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어쩔 수가 없어요.
너프된 거 맞아 이거?
네. 너프요? 형님, 레온 앞에 원래 장사 없는 거예요. 레온 앞에서 너프라는 단어 쓰지 마세요.
와 씨. 짤 때려받으면 위험하다. 지금 위쪽에 그쪽 그쪽에 레온 있다. 오케이. 벽 쪽에 위...
네, 여기가 이게 역전이 또 잘 나와, 형님. 역전 잘 나와.
아, 이 맵, 이 맵 몇 좀 잘 나오냐?
네, 잘, 충분히 나와요. 충분히 나와요.
아 괜찮은데. 오케이, 땡기고 잡았어 이거.
나이스. 안 땡, 안, 일부러 안 땡겼어요. 네, 땡길 수 날렸죠.
아 지금 여기 아 빨리 있는데 나 죽었다.
와, 이게 먹혔어? 먹혔는데요?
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겔라 거기서 십 초 못, 못 버티, 못 버티지 생각 이제 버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양각이라서 지금.
제시만 어쩌어쩌 안 맞으면은, 제시만 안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겔라야 이 초 일 초 나겔 나겔 겔라야.
아!
아 겔라 점프했어야 돼 진짜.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 슈퍼 빨리 점프 만들어주세요.
<laughs> 점프 만들라고요 슈퍼세발님.
<laughs> 대통령으로서 빨리 말하세요. <laughs> 아, 맞다.
점프 이렇게 슈퍼마리오처럼 띠용 하는 거.
아, 형님, 형님 말 듣고 점프 만든 거 알죠, 이번에?
뭐, 뭐만, 아, <laughs> 아, 그 점프 트랙!
<laughs> 그거, 네, 그거, 그 형님 유튜브 보고 저희가 <laughs> 잘 땡기겠는데?
<laughs> 클래스! <laughs> 아니야, 땡, 땡기면, 땡기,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아, 형님 한번 땡기는 거 한번 보여줘봐요.
내가 어떻게 땡기는지 보여줄게, 겔라야.
어, 진짜. 하, 형님, 전 한국 일 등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야, 네 시간 일 등 했잖아, 겔라야. 네 시간 일 등이 나도야, 겔라야.
형님, 제가 더 했으면 더 했는데, 솔직히, 네.
사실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음. 그래도 이번에 상당히 좋다, 상당히 좋다.
<laughs> 상당 좋아. 세 개면은 여기서 상타야, 그지?
상타가 아니고 완전 거의, 잠깐만요. 네. 여기 불 나왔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아, 각이 안 나오는데, 지금. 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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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게.
저, 제가 타라 진짜 잘합니다. 거의 한국에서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요.
지금 존버, 야, 불, 불 어딨냐? 불 확인해야 되는데, 이거?
불, 저기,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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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불, 불, 불 무시해도 돼요. 너무 많이 쳐박았어요, 형님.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리코 너무 많아. 나 죽을 것 같아.
어, 잘 가, 형님.
아, 정말.
네.
아니 리코가 여기서 왜 나와?
아, 테드 뭐 하는 거야?
벽이 많아서 나오는 건가?
아니요, 여기 리코는 저도 처음 봤어요. 저 아까 좀 해봤는데 <laughs> 리코 왜 나와?
아 이거 핑크 조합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아, 근데 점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은데?
아, 핑듀 대 핑듀 대 핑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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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공 빠졌고. 아, 한 명은 아래쪽으로 압박해야 될 것 같은데 다섯 개라서 주면 안 된다.
Yes. 아, 역전 역전 나와 형님. 역전 나와.
오케이 오케이.
역전의 박명수.
나 궁 됐어 궁 됐어. 궁 궁원 궁원 붙어.
네.
이쪽으로 좀 붙어.
빨리 당겨. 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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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포코 핀포코 하포코.
나이스.
나이스. 오, 이거를 이거를 아, 제가 좀 와.
궁 궁 궁 궁 궁 겔라야 겔라 겔라. 나이스 겔라야. 형 진이야. 찐이라고. 짭 아니야.
어.
압박해라. 압박 좋았고. 봤지? 분신술 컨트롤하는 거.
맞죠? 내가 했잖아요. 내 거, 내 거예요. 왜 형님 거죠?
어.
예.
어, 뭐, 내, 내, 아직도 내 팀인데, 이거 센터에 누구 있나 본데.
잠깐만요. 네.
센터에 없냐?
Bye, bye, bye. 아, 까비! 아, 형 저기.
겔라 땡긴다. 예, 쏘면 땡긴다. 바로 땡긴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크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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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확인, 위쪽 확인, 위쪽 확인. 불, 불 존버, 불 존버.
컷, 컷, 컷.
잡았지, 그거.
컷, 컷, 나이스죠.
나겔, 나겔, 나겔.
네. 타라 장인입니다, 타라. 네. 형 나한테 버스 타라.
아유, 불 땡기면 조금 애매한데, 이거. 조심해라. 한 명, 압박해야 돼.
아니야, 저 아직 없어요. 에모 없어, 에모 없어, 에모 없어.
그거 압박해야 돼.
근데 에모 없어. 에모 아낄게요. 우선 레온 죽이고, 형 판단해.
대기, 대기, 대기.
누구 땡길 건지 말 건지.
야, 왼쪽, 왼쪽 들어가야 돼.
네.
겔라야, 겔라. 겔웬, 겔웬, 겔웬. 왼쪽 압박해야 될 것 같은데. 쇼대, 쇼대, 쇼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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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무나 땡겨. 각발!
아니, 아니, 불이라 못 땡긴다.
형님, 뽀록! 아무나 땡겨봐요, 땡겨봐.
불이라 못 땡긴다고. 불이라 못 땡긴다고. 불 어떻게 땡겨?
아니, 저기, 저, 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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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
아사, 아사, 아사. 땡사. 나 궁 끊었다. 개꿀.
바이, 바이.
후!
아, 제, 제.
야, 봤냐, 겔라야, 방금 전에? 궁 딱 쏘자마자 내가 딱 캐치해가지고 궁 끊기는 거, 궁 캔슬?
아우, 저 또, 또 다 형.
지렸고. 지렸고. 와, 지렸다, 진짜.
아우, 말할 기회. <laughs>
편집장님, 이거 스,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주세요. 진짜. 방금 지리는 장면 나왔거든요. 와, 쌉캐리. 클래스! 후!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땡기는 거는 지렸다. 아, 상자 또 안 나오네.
형님, 핑, 핑.
왜? 핑 뭐? 핑이 안 좋다.
듀 해줘야죠, 와. 듀 해야죠, 형님. 핑 듀.
핑, 핑이 좋다.
듀.
아, 이거 지금 겔라야. 온 국민이 보는 테드티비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겔라.
네?
실화니?
아니, 왜요? 핑, 핑크 듀오.
겔라 이거 빨리 까! 겔까, 겔까, 겔까.
왜요? 네.
겔까, 겔까.
네.
나이스. 위쪽에 신.
어, 상대편도 지금 있다.
지금 한시 방향에 셸리 존버하고 있고, 대리 이쪽으로 빠진다. 오, 이게 안 맞아?
어, 위에 누구다.
아래쪽 들어가야 돼. 겔라 이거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센터 먹는 거는 아래쪽 확인, 확인. 보였지, 보였지, 보였지.
아예 센터 처음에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천천히 가면 돼.
어, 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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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셸리. 깡패 온다, 깡.
셀리, 셀리 조심, 셀리 조심. 네.
깡패 온다, 깡패 온다.
발리 있다. 아, 발리란다.
발로 있어, 발로 있어, 발로 있어.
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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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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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붙어요, 형님. 한시, 한시, 한시. 지금 다 존버거든요, 형님, 근데?
네, 존버하고 있는데. 야, 이거 부시가 벽 끼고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근접이 할만하다.
다 존버야, 다 존버야.
어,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여러분들 핑크 조합이 쉬운 게 아닙니다. 어, 타라가 이 맵에서 안 나와요.
네, 진짜. 저희 이거 핑, 핑킹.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불셸리가 좀 할만하네.
가봅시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땡긴다 이거.
이거 지면, 이거 지면 안 돼. 이거 자존심 싸움, 자존심 싸움.
대릴 때문에 대릴 궁극기 찬다 좀 있으면은 알지?
네, 그 아마 대리 저희가 아마 오버 에임 쓰면은 딱 올 거예요. 맞죠?
야, 겔라 이거를 이걸 겔라가
이거는 어떻게 제가 다 맞췄는데 제 실력 때문에 어쩔 수 없.
이거 예상 한번 해볼까? 어허.
우와! 아, 설마!
겔라 왜? 겔라 왜? 겔라 왜? 왜?
뜨!
왜? 왜? 왜?
빠이!
어, 안 맞고.
우와! 띠!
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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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뜨!
겔라 겔라 왜?
따!
겔라 왜? 겔라 왜?
우와!
겔라 왜?
어, 힘들어. 이거, 이거 땡기면 인정. 이거 땡기면, 땡기면 인정.
겔라야 겔라야 마무리 나이스 클래스.
우와! 와! 와, 이거 저도 이거 인정한다. 요걸 인정한다.
겔라야 조용해 조용해. 집중해 집중해.
네,
센터 센터 체크 센책 센책. 레온 레온 레온.
네, 이거 없습니다. 네.
존버충 존버충. 겔라 나이스 겔라 나이스. 대기 대기 대기.
오케이.
안 땡길게 안 땡길게. 좀 살짝 위험스 위험스.
네, 땡기면, 땡기면 저희 지옥 가요. 지옥 가요. 땡기면 지옥 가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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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근데 형님 너무 지금 맵이 좁은데 안 좋은데요?
어 샹, 샹셀이야 샹셀 샹셀 무섭.
네. 상실.
야 위쪽 압박해. 얘 밀어 얘 밀어.
상상봐.
이쪽 이쪽. 켈라야 켈라 이쪽 이쪽. 노노해 노노해. 그거는 좋은 판단 좋은 판단 모르겠다. 씨.
좋은 판단. 개 좋은, 개 좋은 판단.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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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네.
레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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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충 레온충.
네, 그래서 A 할게요. A, A, M 할게요. M, M 할게요.
짤짤짤짤짤짤짤 짤짤짤짤짤짤짤 짤짜리 짤짜리 왼쪽 짤짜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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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켈라 왼쪽 왼쪽 왼쪽.
M 할게요. M 할게요. M 할게요. 빨리 끝내.
야씨 나이스 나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나 잘라주고 한번 살자 살자.
끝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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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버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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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자 그거 켈라 켈라 나 나 나 딸피 딸피 나이스 다 했어 내가 진짜.
구! 끝, 끝, 이겼다, 이겼다. 와.
보시는 분들이 지금 유튜브 유튜브 댓글에 지금 인정 인정 인정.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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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지렸다.
어.
오케이 분위기 좋습니다. 세 번째 요 페이스 요 얼굴 요 와꾸 켈라님과 세 번째. 이게 난 것 같다.
아, 그,
내가 진을 잡는 게 난 것 같아.
그 형님은 솔직히 타나 약간 재능이 없어요. 타나 약간 감각이 필요하거든요.
아 뭔 소리야 겔라. 나 모든 brawler 다 잘 써. 아 겔라 정말.
이겼죠. 보이시죠, 형님?
나겔 나겔 겔라 빼야지.
클라스, 라스, 라스, 빠이.
겔라 빼. 거기 가면 죽지 겔라야. 거기 가면 죽지.
안 죽죠? 네, 각도 허각이죠.
<laughs> 어 드립 괜찮았다. 살짝 피식했다. <laughs> 허각씨 요즘 뭐 하시냐. <laughs> 앨범 안 내시던데 요즘. <laughs> 어 허각씨를 궁금하게 만드네 겔라가 브롤스타즈에서.
아, 노래도 까먹었어. 잠깐만. 아니, 그, <laughs> 그, 아, 네.
<laughs> 어 이거 의외인데?
성원 씨 죄송합니다. <laughs> 성원이 노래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또.
<laughs> 아 노래 잘 부르지 진짜. 가시지 가.
네, 잠깐만요. 근데 저희가 지금 콜트가, 아, 진짜 너무 깜짝되는데?
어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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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네.
나 위험해 겔라 이쪽. 나 이쪽 쭉 뺄게 쭉 빼. 이쪽 모티스 지금 압박당해가지고.
M 할게요, M 할게요.
아 저 면역 진짜 너무 길어. 개빼 살짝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희 이제 궁 채웠어, 궁 채웠어.
오케이 궁 찾고. 오케이 나이스. 이게 안 맞아?
오.
네. 아래쪽 레온 아래쪽 레온 아래쪽 레온 나이스.
더 나이스.
아 땡길라 그랬는데 셸리 하필. 저스라 시티.
기다려.
켈라 존버 존버 메타.
형님 땡기. 네, 여기 숨을게요.
짤 짤 짤 짤 짤 짤 짤.
위치 좋아, 위치 좋아, 위치 좋아요. 네.
야야 위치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위치 안 좋아. 지금 셸리랑 진이라서 함부로 이거 깜 노노해야 지금.
여기서 형님. 형님, 유튜브가, 유튜브가 여기 숨어갖고 저기.
셸리 돌았다 셸리 돌았다 셸리 돌았어 돌았어.
아무나 형님 랜덤으로 끌어봐요, 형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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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양각해서 저 셸리 저쪽 잘라야 돼 일단. 아우 그거 아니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가 하나 가 하나 하나 하나.
Nice, nice, nice.
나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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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겔.
나에게, 나에게, 나에게 나 죽었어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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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나에게, 나에게 나 죽었어요. 위에 질, 와, 저 다 뺏겼다.
야 땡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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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긴다. 저스라 티티 해야 돼. 저스라 티티 저스라 티티 해야 돼 이거.
나 죽었다. 아, 다, 아, 다 뺏겼어, 형님, 근데.
한번 땡길게 한번 땡. 어 뭐야 damn it. 아우 켈라야, 너 언제 죽었냐?
<laughs>
너 산 줄 알았어.
저 아까 죽었다 했잖아요, 형님. 위에서 제가, 제가 혼자 다 끊었어요.
아, 이거 유튜브가 진짜, 아, 정말. 아, 나 주둥아리 때문에 네가 말하는 거 하나도 못 들었어, 진짜. <laughs> 진짜.
<laughs> 형님이 형님 말하면 하니까.
아우, 그, 이 주둥아리가 문제야. 아, 씨. 재밌네. 클래스! 오케이, 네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핑크, 핑크한 조합, 핑크 조합으로 켈라 아래쪽. 어, 나이스.
핑, 핑!
크.
아, 핑 듀오! 형님, 왜, 왜, 핑크 듀오, 왜요?
<laughs> 아, 나, 나 일상, 나 일상생활 불가능.
핑크 듀오! 네, 형, 설마!
켈라 여기 좀, 아, 여기 좀, 아.
형, 설마 형님 맨날 보던.
켈라 여기, 여기 살짝 압박 좀 해줘야 된다, 켈라 여기.
네.
아프다, 지금.
잠깐만요. 아,
홀트, 아, 나 너무 많이 맞았어, 지금. 잘 안 돼, 잘 안 돼.
괜찮아요.
살짝 빼야 될 것 같다, 켈라야. 어, 잡았거든.
좋아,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땡, 땡이다, 땡이다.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네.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나이스.
홀트 땡겨서 바로 잡자. 홀트 땡겨서 바로 잡자, 이거.
네, 잡으면 레전드. 유튜브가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와!
후! 이겁니다, 바로. 진 클래스입니다, 이게.
와, 형님 진짜 잘 땡긴다.
어?
나 형님 혹시 전생에 서포터?
어, 야야야, 켈라야!
사이?
켈라야, 켈, 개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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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빼. 어우, 죽을 뻔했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훅 갈 뻔했네, 진짜, 인생. 아이씨. 켈라, 지금, 아.
가는데 순서 없어, 형님.
켈라, 조심해라.
네, 가는데 순서 없습니다.
보이지, 보이지? 이거 셸리라서 위험, 어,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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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살짝 빼야 돼. 위치 안 좋아, 켈라. 지금 켈라 위치 안 좋아.
네, 에모, 에, 에모 관리, 에모 관리.
오케이, 오케이. 궁 찼다. 궁원, 궁원, 궁원.
여기, 여기 설리 있을 거야, 형님. 여기 나갔어? 도망갔어? 아, 있었는데, 아까? 없네.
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잘, 자, 오케이, 잘랐고.
나이스 컷.
타라 지금 궁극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타라 저희 위에 있지 않나? 제가 한번 쓱 들어가 볼까요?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인형 뽑기. 거기 있을 거야.
일단.
나이다, 나이다. 나이스! 기가 막히게 인형 뽑는 테드 클래스입니다, 여러분들.
오.
궁극기 바로 가고. 나, 아우, 또 셸리야? 셸리가 많아요, 여기. 아우. 셸리 무서워 죽겠네.
이게 푸시가 많아갖고, 아니, 한 대, 한 대, 한 대.
나, 나게, 나게. 하나, 하나. 나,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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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싹 잡을게. 나이스.
기다, 기다, 기다. 야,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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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
잠깐만, 잠깐만. 아, 됐다.
켈라, 켈라, 붙지 마, 붙지 마. 죽어, 죽어, 그냥.
아, 붙어야 돼. 우리, 우리 붙어야 돼. 우리 붙어야 돼. 이백십사, 이백.
아, 나, 나, 스타파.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네.
Nice. Nice, nice, nice.
네온컷, 나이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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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뽑으면 레전드. 아니, 거, 건물 못 뽑아요. 건물 못 뽑아.
어우, 야, 못 뽑았어, 못 뽑았어.
아, 아.
컴을, 컴을, 컴을 짤. 야, 열두 개라서 이거 그냥 발로 해야 돼, 이겨.
일부러,
켈라야. 팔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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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컨.
일부러 유튜브가?
보여줘, 켈라야. 켈라야?
다 사라졌는데요? <laughs>
아우, 유튜브가 더럽게 못 잡네, 진짜. 방금 전에 궁극기 써서 점프한 다음에 이 단 공중 점프한 다음에 knee kick으로 마무리해야 될 거 아니야, 켈라야.
아니, 저 사람이 잡아줬잖아, 형님. 어, 이거 설마 다음 업데이트 스포?
아, 왜? 어?
이단 점프?
すいません. <laughs> Yes!
<laughs>
찐막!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드의 기가 막힌 인형 뽑기 클래스. 켈라 이거 센스있게 한 대 때려줘야지.
핑!
아, 정말.
핑! 어, 뭐만 안 해주는데?
듀!
<laughs> 네.
듀, 듀.
네.
바로 조심해야 된다, 켈라야. 온 국민이 함께 보는 테드티비야, 이거.
형님 핑크 좋아하시죠? 네, 형님 핑크 좋아하시죠?
핑크 좋아하지, 나.
그쵸.
어?
근데 형님 저번에 목욕탕에서 보니까 완전 블랙이시던데?
<laughs> 너 나랑 내 목욕탕 간 적이 없는데, 켈라야?
<laughs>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 네 개라서 그냥 압박 심하게 하면 될 것 같아. 어차피 얘네.
아, 근데, 근데 좋다, 좋다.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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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땡기고. 네.
아, 궁기 한번 차면 되는데 이거 궁 찼다, 궁 찼다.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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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네, 그럼 조심해야 돼.
나 좀 있으면 궁 차는데.
저희 땡기면은 팸이 세갖고, 네.
어, 아, 알아, 알아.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너무 쫓아가다가 그거 안 돼가지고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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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원.
그리고 숨어있는 거 조심해야 돼. 네.
위쪽에 팸이나 진 하나 땡기면 될 것 같은데.
숨어있는 거 조심.
각 나온다, 각 나온다. 각 나온다, 각 나온다. 야, 야, 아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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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어, 아, 첼리 안 돼, 첼리 안 돼, 첼리 안 돼, 첼리 안 돼.
아씨, 정말.
진조, 진조, 진조. 진조, 진.
진이 확실히 많이 나온다, 예전에 비해서.
아, 진이 형님 벽을 뚫을 수 있는 게 너무 사기예요, 진짜.
어, 진짜 너무 사기야. 아, 근데 뚫어야지만 좀 괜찮은 것 같아. 효율성 측면에서 확실히 땡겨 맞는 것 같아. 진 빠졌고, 진 빠졌고.
형님, 아무나 한번 땡겨봐요, 형님. 위에, 위에, 위에 팸.
아, 쟤는 위쪽으로 돌아왔다.
네, 위에 팸, 진. 진, 진 궁 빠졌어요. 저기 아무나 땡겨.
땡.
따, 따, 땡길 것 같은데, 형님.
땡겨, 땡겨.
하나, 둘.
나이다.
와우, 나이스.
지렸고.
여기 팸 있다, 여기 팸 있어, 팸 있어, 팸, 팸 있어.
확인, 확인, 확인. 아, 하나 백살이, 하나 백살이.
형님, 멀리 안 갑니다. 바이, 바이, 바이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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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어, 나이스, 나이스. 한팀 컷. 바로 쇼다, 바로 쇼다.
자, 잠깐만, 찰 거야, 찰 거야.
이거 셸리랑, 잠깐만. 아, 너무 아픈데?
어, 셀진이네, 셀진이네. 오, 세다, 세다, 세다.
아, 땡, 땡길 수 있는데, 이거 지금 셸리 때문에 약간 좀 이격거리 버려야 되거든? 궁 쏴라, 궁 쏴라.
레전드 갑니다, 레전드 하나. 자, 하나, 둘, 셋, 바이 끝.
하, 그냥, 그냥, 겔라 빨빨 쏴야지.
항상 레전드고.
아우, 겔라 진짜. 겔라는 못 말려다, 진짜.
황상현구, 황, 황궁, 황궁, 황궁.
아싸, 아싸, 아싸. 아래쪽 셸리, 아래쪽. 이거 땡기냐? 땡기냐? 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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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
아, 깨지를 땡겨서 끝내면 돼요.
땡기, 땡기. 끝!
아하.
후! 판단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핑!
아, 듀!
<laughs> 여러분들 핑듀.
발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늘 겔라님과 간만에 새로 생긴 듀오 쇼다운 플레이를 좀 보여드렸습니다. 가시기 전 겔라님 채널 그리고 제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모든 brawler 형님들 감사드립니다. 패스!